음, 우리 시편 어, 우리 말씀을 보면요, 어, 우리 어, 시편 아, 저 잠언 이 사 장에서는 어, 특별히 이 삼 절에 나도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어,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이야기하는데, 이 말씀 때문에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 솔로몬이 그 어머니 누구요? 우리아의 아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어, 외아들이었다 이렇게 착각하는 분이 많아요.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이 열왕기서는 열왕기상, 열왕기하에는 열왕기서는 사, 그러니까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사가가 쓰는 거기 때문에 그걸 빼고 붙일 게 없어요. 우리나라 역사 이조 실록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이게 이 왕이 실수했는 것까지 다 쓰잖아요. 그게 그 역사는 손을 왕도 손 못 댑니다. 손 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이게 이 열왕기상 열왕기하는요, 왕이 했던 실수 다 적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 적을 때는 뭡니까? 어, 이 솔로몬 이야기 때 뭐요? 바세, 우리아의 아내 헷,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의 아들 솔로몬. 이러니까 문제가 뭐냐? 그러면 솔로몬이 누구 아들이야? 어, 우리 우리아의 아들이야? 아니면 뭐, 뭐 다윗의 아들이야? 이게 헷갈리잖아요. 자, 지금 여기 뭐냐면 역대 아, 역대상에 보면요, 역대상 삼 장 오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고 암미엘의 딸 밧수아, 암미엘의 딸 밧수아에게 아들이 있는데 삼무아, 소밥, 나단, 솔로몬이 있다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다윗과 밧세바의 사이에 최소한 아들이 몇 명이요? 다섯 명. 그 이외에도 더 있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하나는 먼저 예, 죽었죠. 그죠? 예. 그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죽었고, 아이는 하나 죽었고, 그 다음에 있은 게 삼무하고, 그 다음에 소압, 소밥이었고, 그 다음에 나단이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살아있는 아들 가운데서는 네 번째 아들이 솔로몬이었다. 그래서 그러면 왜, 어, 이, 뭡니까? 이 역대상, 아, 어, 역대상이나 사무엘 하의 오 장 십사 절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자, 왜 사무엘하 오 장 십사 절에서 이야기할 때 또 우리 역대상에서 이야기할 때, 에, 이 암멜의 딸 밧수아라 이야기했느냐? 아, 이 이야기하는 이게 이, 어, 소망을 주기 위해서. 그래서 역대상 삼 장 오 절에 사무엘하 오 장 십사 절에 있는 이 동일한 말씀이요. 그래서 이 솔로몬은 맏이가 아니에요. 솔로몬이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어, 다윗이, 다윗이 사실은 자기 형이 많죠, 그죠? 형들이 엘리압부터 쭉 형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막둥이 쪽에 있었고, 또 제일 이렇게 눈에 띄지 않는 그런 아들, 이세 아들 가운데 눈에 띄지 않던 아들이 다윗이었어요. 하나님 그랬었죠.
그러면 또 다윗의 아들 가운데 보면 다윗의 아들들 참 많잖아요. 그죠? 많은 아들, 아들들이 있었지만은 그 아들들이 아니라 그것도 그 이 밧세바의 그 마지막 부인이었던 밧세바의 그 가운데서도 아들이 첫 번째 아들도 아니고 두 번째도 아니고 세 번째, 네 번째, 그 네 번째 되는 죽은 아이까지 포함 다섯 번째 되는 거죠. 그, 어, 네 번째에 대해서 사실 잘 보이지도 않는 그 다윗이 그 많은 아들들 가운데 잘 보이지도 않을 수밖에 없는, 또 밧세바의 소생이라더라도 밧세바의 아들 가운데 큰 아들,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넷째 아들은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는 그런 아들인데요. 어쩌면 다윗이 그렇게 어, 자기 이세 아버지로서 이세 아들로서 눈에 잘 보이지 않던 다윗이 하나님께서 택함을 받았고, 또 어쩌면 잘, 어, 그 다윗의 이 다윗의 이 뭡니까 어, 왕후가 될 수도 있고 또 후궁이 될 수도 있는데 그들 가운데서도 가장 매, 매, 밑에 서 있던 밧세바. 근데 밧세바의 가운데서도 또 아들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 아들들 가운데서도 그 그냥 쭉 이, 어, 사무엘하에나 사무엘 오 장 십사 절이나 역대상 삼 장 오 절에 보면 마지막 네 번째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솔로몬. 이 솔로몬을 하나님 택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다윗이 어, 가장 보이지 않던 아들 가운데 자, 눈에 띄지 않던 그 다윗이 하나님부터 선택받았고, 또 솔로몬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윗의 아들 가운데 많은 아들 가운데 눈에 띄지 않았던 그 솔로몬이 하나님 마음에 들어서 그가 솔로몬이 하나님의 그 다윗의 후계자로 세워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래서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이 말은 어, 나 외동아들이었다 이 뜻이 아니라 어, 다윗이나 밧세바가 그 이 밧세바의 막내였던 그 밧수아라고 합니다. 이게 지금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 그럼 밧세바, 밧세바고 그 다음에 암미엘의 딸 할 때는 밧수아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밧수아, 이 밧수아의 이, 어, 밧수아나 또 이 다윗은 그 솔로몬을 갖다가 좀 약간 어, 특별하게 이뻐했는 것 같아요. 누구냐면 야곱이 몇 번째 아들요? 라헬의 아들이었던 어, 특별히 어, 이 야곱이 사랑했던 그 라헬의 아들 요셉 몇 번째요? 열한 번째죠. 그 아들을 갖다 특별히 사랑했는 거하고 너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나 혹은 또 밧수아가 그 많은 아들들 가운데서도 또 특별히 그 솔로몬, 그 네 번째 솔로몬을 아주 특별하게 여겼다. 그래서 이 솔로몬을 느낄 때 자기가 마치 외아들처럼 받았다. 아, 요셉이 뭐요? 많은 요셉의 형제들이 있지만은 부모가 뭐요? 옷을 입힐 때 누구에게? 채색 옷을 누구에게 입혔어요? 요셉에게 입혔죠. 요셉에게만 마치 황태자처럼 입혔죠. 어, 그런 형태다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 왕이나 혹은 밧수아, 밧세바라 불리는 밧수아가 그 어머니가 뭐요? 그 아들들 가운데서도 다른 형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솔로몬, 어린 솔로몬을 갖다 특별히 사랑했는데, 그래서 솔로몬 느낄 때는 자기가 마치 외아들인 것처럼 느껴진 거예요. 그래서 이야기입니다. 어머니 보기에 나는 유약한 외아들이었다 이렇게 이야기됐다 하는 것을 우리가 둔다며, 아, 외동아들이 아니라 형제들은 여러 명 있었지만은 특별하게 어, 요셉이 야곱의 특별한 사랑을 받은 것처럼 또 어, 이 특별히 이 솔로몬은 어, 특별히 어, 아버지나 혹은 또 이 밧수아로부터 특별한 사랑을 받은 존재였다. 이렇게 우리가 어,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야기입니다. 자, 어, 아버지가 나에게 이르기를 나도 아버지한테 배운 거다. 나도 우리 아버지 다윗을 받았고 나도 너에게 삼 대에 걸쳐 내가 너에게 주는 메시지, 이 말을 너가 마음에 잘 두고 그러면 너가 살 것이다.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뭐요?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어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어라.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자, 여기 보면요, 음, 내 입의 말을 잊지 말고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 지금 육 절부터 보면요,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까지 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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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납니다. 보시죠? 보시면 어, 지혜를 버리지 그가 너를 보호하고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라. 그 다음 또 이야기입니다. 어, 이 그를 높이라. 그러면 그를, 그, 어, 그가 너를 높이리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한다. 그가 어, 면류관을 주겠고. 이 그가란 말이 여러 번 나오는데 이 말은 뭡니까? 지혜를 이야기하는 것이 부모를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부모가, 아, 여기 지혜가, 지혜를 버리지 말고 지혜가 너를 보호할 것이고 지혜를 사랑하라. 뭐요? 무시하지 말고 아주 소중하고 아끼게 여기라. 지혜를, 지혜 뭐랬습니까? 말씀이죠. 지혜가 말씀이에요. 지혜가 말씀이고 그 지혜가 뭡니까? 지혜가 바로 하나님 말씀이면서 바로 우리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야기하죠. 하나님 말씀을 갖다가 버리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너를, 하나님 말씀이 너를 보호해 줄 것이다. 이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너를 보호할 것이니까 하나님을, 어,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라. 무시하지 말고 아주 소중하게 여기고 그 굉장히 하나님 말씀을 귀하게 여기라. 아, 그분이 바로 창조주 예수님이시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갖다 소중히 여기고 할 때 말씀이 우리를 보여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 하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내가 얻은 것 모든 가지고도 가지고 명철을 얻을, 너가 가진 이 지혜와 명철을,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을 얻기 위해서는 너희 모든 걸 다 투자해. 너희 모든 삶을 투자했어도 너가 그 지혜, 하나님 말씀을 얻고 그 예수님을 얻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죠. 그를 높이라. 그를 높이라. 이건 뭐냐면 그분을 갖다가 그분을, 그 말씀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라 이겁니다. 최고의 가치로 느끼고 최고의 가치로 평가하라. 세상에 하나님 말씀보다 더 귀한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말씀보다 우선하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고 내가 삶 가운데, 환경 가운데서 뭐요? 내, 내가 말씀으로 반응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지혜가 제일인 지혜를 얻어라. 그를 높이라. 어, 지혜를 높이라. 그러면 지혜가, 그분이, 그분 너를, 우리가 주님을 높이고 주님을 송축하고 주님을 찬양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내가 내 머리를 들으려고 그러고 내, 우리가 우리 머리를 들으려고 한다면 그건 교만에 빠질 수밖에 없지만, 그럼 우리 겸손함으로 주님을 높이고 주님께 영광 돌릴 때는 주님께서 우리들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만일 너가 그 지혜를 품으면 그 지혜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아, 여기서 그가 그가를 갖다 지혜로 바꿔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지혜는 하나님 말씀이고 하나님 말씀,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아, 여기 우리 음, 육 절부터 구 절까지 있는 말씀은요. 지혜를 버리지 말라. 지혜가 너를 보호하리라. 지혜를 사랑하라. 지혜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것 모든 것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지혜를 높이라. 그리하면 지혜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지혜를 품으면 지혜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지혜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시느니라. 하나님 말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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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우선하는, 말씀으로 이끌림 받는 삶, 말씀이 모든 것 되는 그 삶을 살아갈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어마어마한 풍성한 것을 부어주시는데, 자, 그것이 뭘까요? 십 절부터 있습니다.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들으라. 그러면 자, 이 말을, 내 말을 들으라 말은 뭡니까? 이 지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던 그 말씀을 갖다가 잘 들으라. 들으면 뭡니까? 이게 그러면 내 생명의 해가 길리라. 장수죠, 장수. 그래서 여기 나오는 게 보십시오. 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어떻게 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지혜를 높이고 지혜를 어, 소중히 여기고 음, 그리고 지혜를 얻고 하는 이것이 뭘까? 이 말은 뭐냐면 그거는 어떻게 하냐면 들으라. 먼저 들으라. 자, 말씀을 들어야 될 것이고 또 뭡니까? 어, 보면 말씀을 갖다가 받아야 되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고 또 말씀을 배워야 되고 또 뭡니까? 어, 말씀의 인도를 받아야 되고 그리고 그 말씀의 길을 걸어야 되고 그러면 뭐요? 말씀이 우리를 지킨다 하는 말씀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볼까요? 자, 그래야만 내 생명에 내가, 어, 내가 지혜로운 길을 너에게 가르쳐준 지혜로운 길, 어, 지혜의 길, 정직한 길, 그리고 내 걸음이 이 길을 걸으면 뭐요? 곤고하지 않고 내 걸음이 곤고하지 않겠다. 곤고하다는 건 피곤해 쓰러진다는 얘기죠. 곤고하지 않고 아주 언제나 활력 넘치게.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 말씀 가운데 말씀을 가지고 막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은요, 활력이 넘쳐요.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의 몸의 상태가 어떻든 그와 상관없이 마음에 막 열정이 붙고 막 사랑이 막 끌어오는 사람은요, 어, 생기가 돌아요. 막 생동감이 느끼고 그런 분 많이 있죠, 그죠? 예. 우리가 많은 우리 사역자들, 우리 뭐 집사님, 권사님들, 우리 사역자들 보다 보면요, 막 만나보면 막 만날 때마다 막 생동감 넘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안에 특별히 말씀이 역사하는 거예요. 말씀이 역사하면요, 우리 삶 가운데 막 생동감이 넘치는 겁니다. 막 자신감도 생기고 하나님이 역사하니까 뭐 두려운 게 없는 거예요. 막 그러고 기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그렇게 막 생동감이 넘치는 어, 그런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뭡니까? 곤고하지도 않고, 곤고하다 말하는 힘이 없고 맥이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 목사님들이, 선교사님들이, 권사님들이, 집사님들이 이렇게 성도들 만났는데 매일 맥이 빠져가지고 어떻게 지내서 아 이거 내가 뭐 죽지 못해 살지 뭐 이러면 이거 은혜가 됩니까? 안 되죠. 예. 어떻게 지내서 막 기쁨 넘치고 감사 넘치면 그 보는 것만 해도 은혜가 넘치죠. 자, 보십시오. 곤고하지 않고 실족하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자, 그래서 이야기입니다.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켜라. 이 말씀, 말씀 훈계를 갖다 이, 이게 뭐냐면 생명이다 이입니다. 자, 그래서 이야기하죠. 이, 이거 생명이다. 사악한 길에 들어가지 말며, 방향이에요. 방향. 여기 또 이제 그 길을 나가는 길을 또 이야기입니다. 어떻게 해야 되냐? 사악한 자의 길을 들어가지 말며 악한 자의 길을 방향을 잘못 잡지 마라. 방향을 잘못 잡으면 신천지를 간 사람들이 신천지를 원래 가려고 간 게 아니잖아요. 성경 좀 알아볼까? 요한계시록 요즘 잘 보십시오. 이 저 강남으로 가다 보면요, 그 큰 대형 모니터에 보면 막, 막 번쩍번쩍하면서 뭐 요한계시록 마지막 때 뭐 전도사님도 목사님도 집사님도 권사님도 이걸 들어야 됩니다. 막 마지막 때 비밀이 풀어집니다. 그러면서 막 그 뭐 지금 뭔가 봤더니 신천지야. 신천지가 요한계시록 강의한다고 막 광고를 하는데 강남역인데 그, 그 어마어마한 광, 야, 이게 참 무서운 것 같아요. 잘 모르는 사람도 지금 뭔가 하고 그것도 따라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잘못된 길로. 그래서 뭐예요? 방향을 잘못 잡, 잡지 말아라. 이거 엉뚱한 대로 요즘 유튜브에 얼마나 가짜 뉴스 많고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혼미하게 아, 말씀이 아니면 그걸 따라가면 안 됩니다. 자, 그렇죠. 들어가지 말고 뭐요? 악인의 일을 다니지 말고, 이 다니지 말라. 이 삶, 삶이고 습관이에요. 악인들이 하는 그 습관 가운데 들어가지 말아라 얘기고요. 그의 길을 뭐요? 피하라. 피해라. 악한 길 피하고 지나가지도 말고 돌이켜서 떠날지어다 얘기입니다. 자, 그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그 악한 사람들은 뭐요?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고, 또 남을 넘어뜨려가지고 남을 갖다 사기치고 남을 갖다 어렵게 하지 못하면 잠을, 잠이 오지 않고, <laughs> 이게, 이, 이게 뭐예요? 이 잠을 오지 않고, 그러니까 이 자기의 그 이 일, 지금 신천지는, 신천지는 신천지를 막 이 전하지 못해서 안달돼 있어요. 와, 이거 참. 이것도 보니까 저 이 기쁜 소식 박옥수 여기도 신학교를 만들어놨더라고. 그 안에 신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얼마나 많은 사람들 그래서 해가지고 막 그 뭐 미쳐가지고 이 이 이 이 뭡니까 구원파에 미쳐가지고 신천지에 미쳐가지고 아유 세상에 이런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오히려 교회는 오히려 이 시대에 막 좀 두려워가지고 어, 주눅 들어 있고, 아, 우리가 좀 정신을 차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들 악한 자들은 그냥 남을 악을 행하지 못하면 자지 못하고 넘어뜨리지 못하면 잠을, 잠이 오지 않고 뭐요, 불의의 떡을 먹고, 이게 악행이 아주 뭐요, 불의의 떡을 먹는다는 악행이 악한 일이라는 게 아주 습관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일상화되어 있고 강포의 술을 마시고 아주 폭력적이고 폭력적이고 막 자기 막 이, 이, 자기 악한 일을 위해서는 폭력을 쓰기도 하고 합니다. 자, 이런 악한 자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들 다 떠나라. 지혜를 지키고 지혜를 높이고 지혜를 받는, 받아서 이들 다 떠나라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의인은 어떠냐? 의인은 뭡니까? 돋는 햇살 같다. 새벽 이슬처럼, 새벽 햇살처럼 어, 햇살 같고 빛나가지고 한낮에 광명이 이르거니와 악인은 뭐요? 그냥 그 악행으로 인해서 만연한 악행으로 파멸될 수밖에 없다 말씀합니다. 자, 특별히 이십일 절 그것을 네 눈을 떠나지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하나님 말씀, 내가 말, 이 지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말씀을 갖다가 언제나 마음속에 지키게 해라. 그래서 이 마, 이 지혜를 얻는 자, 지혜를 얻는 자 뭡니까? 애써 찾고, 그리고 애써 찾고 발견해서 소유하는 자입니다. 그것을 얻는 자라는 건요, 내가 아주 힘을 쓰고 애를 써가지고 찾고 발견해가지고 소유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되고 뭐요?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 아주 역동적인 건강한 삶을 살린다 이거예요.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이 잠언서 사 장을 통해 가지고 우리 예수를 믿는 믿음의 사람, 예수를 믿는 집사님, 예수 믿는 권사님, 예수 믿는 목회자들이 좀 생동감 있는 삶을 살기를 원해요. 만나면 언제나 아주 활력이 넘치고 생동감이 역동적인 그런 강건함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글쎄요, 예입니다. 자, 그것을 얻는 자, 지혜를, 지혜를 찾고 애써 찾아서 발견하고 소유하는 자, 그 사람에게는 생명이 되고 그뿐 아니라 아주 역동적인 육체의 건강이 돼서 역동적인 삶을, 건강한 삶을 살게 된다. 그래서 이야기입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최우선적인 과제가 뭐냐 이거예요. 가장 우선적인 것 가운데 가장 우선적인 건 뭐예요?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다. 내 마음과 내 생각을 지키는 건데, 왜냐하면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삶과 죽음의 결정짓는 원인이 된다는 얘기예요. 내가 여기서 어떤 마음을, 어떤 생각, 어떤 마음을 가지냐에 따라서 내가 사망의 길로 갈 수도 있고 생명으로 갈 수도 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지키고, 내 마음은 뭐요? 내 마음은 예수님의 동산이에요. 잠근 동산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이외에, 말씀 이외에, 하나님 말씀 이외에 내, 마, 내 마음을 갖다가 점령할 수 없도록, 예? 예수님의 이름으로 완전히 봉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잠근 동산이 돼서 내, 내 마음의 동산은 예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만 내 마음의 동산에 와서 봉한 샘이 되고 덮은 우물이 돼서 예수님만 나를 지배해 주시옵소서. 그 내 마음을 지키는 겁니다. 자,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래서 특별히 생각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 구부러진 말, 이건 거짓말입니다. 궤휼. 자, 구부러진 말을 거짓말 하지 말아라. 삐뚤어진 말, 남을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는 그런 말 하지 말아라 얘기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 이 말은 악을 생각도 하지 말아라 이겁니다. 아. 그래서 또 너 눈을 볼 때 눈을, 너 눈을 바로 보고 눈꺼풀을 내 앞에 곧게 서며, 이거 잘 뭐냐면 끊임없이 성찰의 삶을 살아서 멍청하게 그냥 흐리멍텅하게 살아가지 마라 이거요. 이것이 뭔지 저것이 뭔지 뭐 따라하지 말고 이 단인지 삼 단인지 뭐 따라하지 말고, 그 유튜브에서 뭐라 하니까 뭐 따라가고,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뭐 말도 안 되는 그런 백신에 대해서는 가짜뉴스 너무너무 많고요. 어, 너무 마음 아플 때 많아요. 어쨌든 어, 그런 어, 곳에 갖다가 너의 눈을 갖다가 똑바로 보고 말씀에 비추어서 하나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지 유튜브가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따라가면 안 된다고요. 말씀이 지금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는가. 그래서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 눈을 갖다가 끊임없이 성찰해가지고 눈을 바로 볼 수 있고 눈꺼풀을 잘 곱게 살펴가지고, 그래야 내 발을 갖다가 내가 가는 삶을 갖다가 어떻게 해요? 내 삶을 평탄하게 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좌로나 우로나 이 치우치지 않고 우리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는 은혜. 그래서 악을 제거하며 하나님 마음에 하나님께 합당한 순종의 삶을 살린다. 그래서 우리가 사역하는 이 모든 주체가 누구냐면요, 사역의 주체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나예요, 나. 우리 마음이고 내 마음을 잘 지켜야 내 마음을 통해서 내 눈과 내 시선과 내 방향과 내 모든 삶이 걸어간다는 얘기죠. 오늘 우리 어, 잠언서 사 장에서는요, 특별히 어, 우리에게 주는 말씀, 이제 이 지혜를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인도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길을 걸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말씀이 우리 모든 삶을 지켜주십니다. 그 지혜를 지키고 지혜를 높이고 지혜를 받아서 무엇보다도 뭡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말씀에 대한 순종은요, 우리 마음의 평안과 순결한 삶을 가져요. 말씀대로 말씀이 반응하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면요, 우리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자, 또 마음의 평안이 뭘 줍니까? 우리 삶에서 많은 질병의 원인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거예요. 내 마음이 평안해져요. 평안해지는 게 뭐냐면 하나님 말씀에 의해서 말씀으로 반응해서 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하늘의 평안을 누리고 하늘의 기쁨을 누리고 하늘의 활력을 누리면요, 이것이 내 이제 스트레스가 스트레스가 우리를 갖다 두려움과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두려워할 거 없어요. 예, 우리 삶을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주님 앞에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나가면요, 예, 그래 된다면 우리 마음의 평안을 누리게 되고 기쁨이 누리게 되고 자족하는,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그런 마음이 자꾸 넘치게 되면요, 그래 되면 우리 마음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다 보니까 질병이 떠나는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말씀에 대한 순종은 우리 마음의 평안을 줍니다. 그 마음의 평안을 통해서 우리는 많은 질병의 원인으로부터 우리를 어, 지켜주는 그 강건해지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삶 가운데는요, 우리 죄와 질병으로부터 멀리 떨어지는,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이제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특별히 뭡니까? 이십이 절은 이 지혜를 얻는 자는 생명이 되고 그의 온 생명의 육체의 건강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최우선적으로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여기서 나기 때문입니다. 우리 생각을 조심하고 우리 마음을 조심, 마음을 지켜서 오직 오늘 또 말씀이 이끌어가는 삶, 어, 말씀이 지배하는 삶, 어, 말씀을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서 우리 삶 가운데 뭐요? 마음의 평안이 충만히 넘치고, 마음이 평안이 넘치면 자족하게 됩니다. 자꾸 감사하게 됩니다. 자꾸 기뻐하게 됩니다. 그래서 활력이 넘치게 돼요. 그 활력이 넘치다 보니까요, 질병이 올, 암이 올 수도 없고, 암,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이 암이 절대로 안 걸립니다. 절대로 안 걸려요. 우리 삼성의료원, 서울대병원 의사들 만나면요, 절대로 스트레스 안 받는 사람은 암 안 걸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정말 성령 충만하고 기쁨 충만하고 감사 충만하고 자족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암이 떠납니다. 예. 어, 우리 건강으로부터, 어, 우리 질병으로부터 이 보함을 받는 것도 말씀 가운데 있다. 우리 마음의 평안도 말씀 가운데 있다. 오늘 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어, 그런 복된 삶, 하늘 평안이 넘치고 내 마음의 기쁨이 넘치고 작은 일을 자꾸 자족하고 감사하고, 어, 그리고 그걸 하늘 평강을 누리는, 그래서 아주 활력 넘치는 그런 믿음의 삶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말씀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대한 우리 순종이 우리 마음의 평강을 지켜주시고 마음의 평강을 통해서 우리 많은 질병의 원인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며 우리를 죄와 질병으로부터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말씀의 능력을 체험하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옵소서. 말씀만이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생동감 있고 활력 넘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예물 올려드립니다. 주님, 이 예물 구제헌금과 또 감사의 이 예물을 주님 받아주시고 주님 어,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어떤 경우에도 어떤 상황 가운데서 언제나 감사가, 자족하는 감사가, 기쁨이, 찬양이 넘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